삶이 그렇다. 큐티 후 마음이 개운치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염려와 걱정은 불순종이고 그것이 믿음 생활의 발목을 잡는 것을 알면서도 억울한 소송에 휘말리게 될 때, 애간장을 녹이는 순간들을 맞이할 때, 안전의 위협을 받게 될 때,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긴 여정이 상처를 남겨놓을 때, 그것이 내 삶을 피폐하게 만들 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그렇다. 산다는 것은 봉우리와 골짜기의 반복입니다. 추락하는 비행기라도 엔진이 살아있다면 반드시 다시 날아오릅니다. 나의 엔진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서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인생이란 그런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더 확실히 느끼게 됩니다. 큰 위로입니다. 그래서 늘 기쁘고 감사합니다.